안녕하세요. 로고스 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BMW 육백, 육백은 영어 단어 여섯 글자 단어를 가지고 초등학생 저학년들 그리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학생들을 위하여 문법과 writing 그리고 단어 학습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로고스 영어에서 개발한 신개념 영어 학습 방식으로 영상을 제작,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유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소유격은 세 종류가 있다라고 했죠? 자, 소유격은 먼저 이 소유격은 우리가 형용사 대용으로 생각을 해 주시는 게 어, 훨씬 이해가 될 것입니다. 형용사라는 부분은 왜 태어났죠? 뒤에 명사를 수식한다고 했습니다. 자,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바로 소유격이라는 거죠. 소유격은 자, 대명사가 소유격 되는 경우 있죠. 예, 대명사가 I가 my가 되고, 자, you가 your가 되죠. 자, he가 his. 자, 이렇게 되는 것을 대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명사의 소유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생명이 있는 경우는 apostrophe s. 자, 어떤 경우라고요? 생명 있는 명사. 생명 있는 명사는 apostrophe s를 치는 거고요. 자, of 플러스 명사로 해서 뒤에서 수식합니다. 일때는 생명이 없는 명사입니다. 생명이 없는 명사일 경우에는 우리가 of 플러스 명사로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of 플러스 명사에 해당되는 소유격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로고스 포카 천에, 천에서 천백. 자, 영어 단어 몇 글자죠? 여섯 글자 단어 학습을 하시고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보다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일 번. 나의 후배가 일 번. 그 감자의 샘플, 감자가 생명이 없죠. 감자의 샘플을 사 번 요구했다. 여섯 글자 단어로 어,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비엠더블유는 단어 학습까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어, Junior 자, 요구하다 여섯 글자가 뭐 있죠? demand가 있습니다. 자, demand 과거형 ed를 붙여줬습니다. 자, 그 감자의 샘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샘플 먼저 써야겠죠? 예, 샘플 쓰고 of the, 자, 감자. 뭐가 되죠? potato가 되죠. 자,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그 화가는 일 번, 그 박물관의 디자인을 사 번 기대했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The 화가 아티스트 기대했다고 뭐죠? expect 과거형 ed를 붙여주고요. 자, 그 박물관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 먼저요? 디자인 먼저 써주시고, 그리고 of the 박물관, 박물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변호사가 일 번 그 단추의 그 상징을 사 번 무시했다 이 번이 됩니다. The 변호사가 무시했다. 여섯 글자가 뭐 있죠? ignore가 있죠. 예, 과거형이고요. 자, 그 단추의 그 상징. 자, 뭐부터 써야죠? 상징. 심볼을 먼저 써주시고 of the 단추 버튼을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 탤런트는 일 번, 그 다리의 번호를 사 번 잊어버렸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The talent. 그리고 잊어버렸다 과거형이 뭐죠? forgot이 있죠. 그리고 그 번호 the number of the 뭐죠? 다리 bridge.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남자 조카는 일 번 그 성곽의 중심을 사 번 관리할 것이다 이 번이 되겠네요. 그 the 남자 조카 nephew. 자, 관리할 것이다. 미래형이죠. 그래서 조동사 써주고 관리하다. 그 다음에 그 성곽의 중심. 중심 먼저 the center of the 성가 캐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의 어머니께서는 일 번 그 당근의 무게를 사 번 알아차렸다 이 번이 됩니다. 나의 엄마, 나의 엄마가 notice, notice했다 과거요. 자, 그 다음에 그 무게, 무게 먼저 써야 합니다. Weight of the 당근, carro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일 번 그 호주머니의 단추 다섯 개를 사 번 수입하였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they가 될 것이고 수입하다가 뭐죠? import가 되죠. 과거요. 그 다음에 the 아니, 다섯 개니까 뭐죠? five를 써야겠죠. five buttons of the 호주머니가 뭐죠? pocket. 이렇게 문장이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of 플러스 명사에서 자, 우리가 소유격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of 플러스 명사요. 자, 그래서 of 뒤에서 수식합니다. 이렇게요. 순서가 한글 순서와 바뀌었다는 거 알아두셔야 합니다. 뒤에서 수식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학생들이 이 수식 관계에서 of 플러스 소유격을 많이 틀리는 학생이 있습니다. 순서를 잘 몰라서 자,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한글의 구조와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 뒤에서 수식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과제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우리는 일 번 그 양초의 무게를 사 번 알아차렸다 이 번이 되겠죠. 그 화가는 일 번 그 성곽의 디자인을 사 번 기대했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일 번 그 호주머니 단추 한 개를 사 번 얻었다 이 번이 됩니다. 자, 단어 여섯 글자 단어로 써주셔야 합니다. 그의 자매들은 일 번 그 사막의 중심을 사 번 나눌 것이다 이 번 미래의 시제네요. 자, 그 무용수는 일 번 자, 브라우스의 리본을 사 번 수선할 것이다 이 번이 됩니다.
나의 선배들이 일 번 그 요구르트의 샘플을 사 번 요구했다 이 번이 됩니다. 여섯 글자 단어를 써주십시오. 나의 아버지께서는 일 번 그 지하철의 그 상징을 사 번 무시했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가 of 플러스 명사 소유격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세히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은 반복적으로 강의를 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